아, 잡았다, 잡았다. 어, 옆에 있다. 공공공육사.
호텔로 찍었냐?
아니요, 일단 그냥 광장으로 찍었어요.
어, 광장으로?
예.
광장 쪽 못 가잖아.
아, 맞네.
이거야?
아니, 아니요. 공공공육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여기 사람 많은 거 봐봐. 와. 자, 오늘도 하나 잘 뽑고 갑니다. Hello.
Hello. 자, 응.
아, 아우, 운영자님 벨트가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야, 벨트 없지? 너도 봤지? 자, 아니야. <laughs> 하나는 어디 갔냐? 네가 챙겼냐?
아, 여기 있어요.
조그만한 거?
네, 조용히 여기 있어요.
이거 이거 귀엽다.
네.
애들 줘도 되겠다.
네.
신입 하나 줘. 아니, 신입 줘라, 신입.
신입, 어, 신입.
음, 여기에다가 채워서 채워라.
선물이라고 줘야지.
응? 어, 하나 더 채워. 여기 양쪽에다 채워.
신입, 신입 춤 완전 잘하더만.
여기 하나 더 채워. 여기. 어.
와, 이 차 엄청 이거 오래됐나 보다.
흔들리네.
쇼바가 없네, 쇼바가.
하... 사람들이 진짜 부러워하네 막.
어, 이 독박치킨님 안녕하세요.
형님들 시간 딱 좋지? 어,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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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신입 쪽으로 가.
바지에 지퍼에 걸고 빼가라고요?
나 호텔 들려가서 호텔 들려서 내가 가지고 갈 테니까 백 들고 갈게.
예, 예, 전 갈 거예요. 예. 예. 예.
이것도 들고 가야 되나?
아, 아, 모르겠네.
이거 우리 형님들 오백 개 있나?
어.
오백 개의 가치가 있는데 이거?
그치, 맞지. 이거 뽑으려면 많이 걸리지.
어, 오백 개면 정가예요 이거 거의.
맞지, 맞지. 아, 눈망울 예쁜 거 봐.
<laughs> 오빠.
오빠. 어, 오빠들 나 사주세요. 오빠들 나, 나 팔리고 싶어요.
<laughs>
사랑해요.
하지 오빠 사랑해. <laughs> 오빠가 주인공이야. <laughs>
아, 히비키 두 병 사왔어요. 나스닥으로 먹은 돈 어제 그제 쏘시고.
음,
아,
하나 보내주실 거죠?
아 그렇구나. 아, 히비키? 히비키 비싸요?
<laughs> 나스닥으로 먹은 돈. 나스닥으로? 와.
히비키? 히비키 비싼가?
뭐야?
Sorry, sorry, sorry.
어? 어, 어.
Sorry, sorry.
오케이, 오케이. 뭐 어디 가는 거예요, 이 아저씨? 일본 형님 이따 쩌니 얼굴에 빠지 그려달라고요? 오, 룰렛 가나요?
응?
쩌니 얼굴에 빠지 그려.
왜? 뭐 하는 거야?
아, 안 가나 보다. 문제 있다.
Xin lỗi các ông, xe tôi nhưng mà tôi kiểm tra nó bị đổ nhớt.
미안하다는데.
Các ông có thể đổi xe khác giúp tôi được không?
뭔가 차 문제 생겼나 본데?
Ờ, ờ,
아, 오케이. 그러면 이거
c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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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ượn lại cái đó.
어떡해? 그럼 지금 오일에 누, 누유가 생겼대.
Cancel? 음.
Xe xe bị hư, sorry nhá.
응.
Ờ, để, để đổi địa chỉ.
아니, 뭐, money는 어떻게, money?
Money는 그냥 먹는 거야? 아, 그랩 잡는 거야? 얘, 얘 money는 어떻게?
Rồi, ok.
응?
Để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để
아, 얘 취소, 얘 주는데.
아, 이거 주는구나. 아, 이거 주는구나.
từ từ hai mươi kia.
아, 이거, 이거 준다고? 아, 아니, 뭐, 여기 오는데 뭐.
Từ từ
야, 이만 칠천 동이나 왔냐. 다 줘야지, 그럼.
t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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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 cho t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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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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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ượn được.
아, 오케이, 있어, 오케이. 응?
Mở mở.
아, 돈 받았어요. 돈 받더라고.
Ờ, thank you. Sorry, sorry, thank you.
아, 오케이. 아니,
뭐야, 공산국가답다.
아니, 돈을 왜 받아? 받으면 안 되지.
아, 지가 지 차에 문제가 생겼는데 돈을 받네? 이런 뭔 개 같은 경우가 다 있어?
아, 할로로 다시 찍어야겠다. 할로로.
어?
할로.
할로? 내 호텔로 찍으라니까?
아, 호텔로요?
와.
아니, 돈이 더 나오네, 아까보다.
Sorry, sorry, sorry.
음, 오케이, 오케이.
말이다.
아, 예.
응, 왜 돈 받아? 죄송하면. 야, 댄스 하나 할래?
<laughs>
어, 고마우니까 댄스 하나 해라.
음, 잡았어요, 잡았어요. 차에 누유가 생겼대, 누유가. 누유가 생긴지 어떻게 알지? 아, 이 새끼 이거 또 잡았네. 이 미친놈이네, 이거. <laughs> 나 진짜 이 정신나간 새끼네, 이거.
네가 또 잡았는다고.
아, 그러니까. 아, 이 미친놈이네, 이거. 제정신 아니네.
아, 뉴스 아니고, 어? 그냥 그거 하고서 이 새끼 이거 탄 쓰는 새끼 아니야 이거?
<laughs> 에이, 탄입니까 이거?
어, 간다.
어? 아니, 또, 또 가네?
이거 웃긴 새끼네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사사공. 어, 방금 여기 지나갔는데? 아, 이거 탄 맞았네, 이거. 아, 나 이거.
저 새끼 미안하다 그러면서 탄 쓰는 새끼네 저거. 한국산, 한국인 상대로.
와, 아니, 나는 아까 여기, 저기서 여기까지 온 거 있잖아요. 사만 칠천 돈 나오더라고. 근데, 그러니까 출발 지점에서 도착지까지 가는데 육만 오천 동인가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여기 왔는데 사만 칠천 동 나왔어. 그래서 나 사만 칠천 동 다 거슬러 줄 줄 알았거든. 근데 이만 동 주네?
웃기는 새끼네 저거. 그러면서 또 잡아?
그러면 나는 여기 지금 이만 칠천 동 주고 일 분인가 이 분 탄 거야.
어처구니가 없네.
그래, 그래, scalping. <laughs> 아, 이 개 같은 거. 훈훈하다, 훈훈해, 진짜. 아, 나 이런. 여기는,
이거 뭐 점수 뭐 오 점 달라고 하던데, 뭐 점수 십 점 달라고 그러던데, 그거 점수 그거 할, 하는 거 있지 않아?
그거, 그놈이 벌써 다섯 개 눌러놨어.
미친놈이네 저거.
다섯 개 눌러놓고 지가 확인 눌렀어요.
야, 하다 하다가 이제 그랩탄까지 맞네. 저 차인가 보다.
와, 얼얼하네, 얼얼해.
온다. 저거 온다 저거.
사사공, 사사공. 아, 이거다, 이거다. 와.
졸라 어이없네.
Hello.
기가 찬다, 기가 차.
Ciao. 벨트를, 아, 운전자의 벨트 안 되네요.
아이고, 소리.
죄송합니다.
<laughs> 기가 차네. 어?
마사지. 어?
하자 있어.
왜?
가 아니네. 아, 나는 이거 두가 양쪽 다 이렇게 달린 줄 알았어.
아이, 깜짝이야. 아,
<laughs> 하자 있는 줄.
잠깐만, 이거 잠깐만, 방제를 그랩 탄 맞았습니다 해가지고.
아니야, 신입, 신입 올려야 돼.
아니, 그랩 탄 맞아서 저장 한번 하려고.
응. <laughs> 진짜 어이없네. <laughs>
아,
번역기 쓰더니 번역도 서- 어 저기 뭐야 여, 영어로 쏘리 이런다. 저 새끼 저거 어 외국인들 상대로 저러는 거 아니야 혹시?
아니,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러진 않을 건데. 아니, 그래도 자기가 끝까지 못 갔으면 돈을 다 돌려줘야지. 거, 그것만 돌려주면 되나.
어. 아, 그것도 오십 퍼센트 돌려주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육십 퍼센트를 먹어.
어, 지가 육십 퍼센트 먹어.
진짜 어이없네.
방주 좀 바꿀게요. 아, 맞아요. 형님. 택시기사들 밑장 빼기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단타 치고 또 바로 콜 잡아. 아, 바로 잡더라고, 그 사람이. 어? 어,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음.
알았다.
바로 잡았잖아.
바로 잡았어.
쟤 바로 잡았어요.
맞아.
그 핸드폰 보고 이렇게 그래. 원래는 핸드폰 두 개거든 얘네가.
아니, 왜냐면, 왜냐면 내가 여기 지금 튕겼잖아.
근데 이걸 만지고 있었잖아. 응, 응.
했잖아요. 그랩 잡는다고 했잖아. 그 사람이 또 잡았다는 건 그 사람이 눌렀기 때문에 잡힌 거야. 이게 그랩이 자동으로 안 잡혀요, 여러분.
어, 맞아. 어, 눌렀으니까 잡히는 거지.
어, 눌렀으니까 잡힌 거야. 그러니까 느낌이 뭐냐면, 아, 지금 광장 너무 붐비니까 이거 왔다 갔다 하면 이거, 이거 단가 안 맞겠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캔슬한 것 같아.
음.
아, 어, 가는 길에 많이 밀리니까.
가는 길에 밀리니까.
거기 또 나오려면 또 오래 걸리거든요.
음. 아, 나 어이없네.
그러니까 또 잡았다는 얘기야. 거길 뭐 카센터를 가고, 어, 가고 그게 아니라 또 잡았, 아, 나 진짜.
근처나, 어. 우리, 우리인지 몰랐을 거야.
그치, 잡았는데 우린 거, 우린지 모르지.
어.
왜냐면 잡겠습니까? 그러니까 손님을 얘들이 가려받을 순 있어요. 근데 그 손님이 누군지는 모를 거야, 아마. 그럴 거예요. <laughs> 오늘도 탐정 모드. 아마 손님이 누군지는 모를 거야. 잡을래요? 이렇게 뜨지. 한국은 어떻게 뜨지?
단타 친 거야? <laughs>
아,
어처구니가 없네. 이 새끼가 우- 우리 시간을 뺏어 먹네 또.
그렇게. 아, 한국에서도 그렇게 해요. 아, 개빡세.
<laughs> 아, 오늘 빙의 가도 어차피 그 용의자는 떠났어요. 용의자 떠나가지고 이거를 뭐 어떻게 어떻게 찾을 방법이 있나?
아이, 이쁘다.
지가 oil new인지 어떻게 하냐고요? 아까 그 이거 번역해 보니까 oil leak이라고 써 있더라고. Leak이 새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차 번호가 공공공육사예요. 공공공육사. 한국은 돈 안 받는다. 개인 택시야. 어. 한국은 돈 안 받죠. 왜냐면 손님들이 손님들이 지랄지랄하거든.
안 받지, 어. 맞아.
근데 지금 우리가 말이 안 통하니까 이렇게 좀, 에이, 그래, 그냥 해라 뭐 이렇게 한 거지.
말 통했으면 안 내지.
맞지, 절대 안 내지.
어, 뭐 하시는 거냐고 이러지.
어, 장난하냐고.
어, 어.
돈 다 내야지.
그리고 여기 얼마 안 되니까 우니가 그냥, 어, 말도 안 통하고 그냥 넘어간 거지.
음, 맞아, 맞아.
<laughs> 어, 어.
답답하니까.
말 통했어 봐 바로지, 그냥.
맞지, 맞지.